고생 많으셨습니다! <laughs> 말씀에 인도 들었습니다. 자자자자자자. 그래. 오늘 과거 시험의 주제는 무엇이었더냐? 선비란 무엇인가? 선비야무엇이더냐 선비란 무엇인가? 네. 소상 말에 보자. 시경, 서경, 역경, 일곱, 사서, 삼경 통달하고 긴의 예지 예의영지, 충고경신, 청명결백 어, 지금 거울이야. 어느 안전이라고 거짓들을 구하는 게냐? 알고 어느 안전입니까? 거짓들을 당해 봐야 기실 짓고 하게되냐자 모두 다른 대로 뭐해 뭐하나? 선비란 무엇인가? 예이. 솔직히 말해보자면내 환모란 개월하자 생들과 기롱하고 주색잡기 통달하고 봉선아무 갈라치고 색깔노름 좋아하고 이간질에는 통하고 신양명비 이번 과거 시험의 결과는 어찌 되었느요이 아원은 최윤이요. 장원은 이경신인 줄로 아래요. 서당부터 성균관까지 아, 이자가 이자를 이자. 이긴 적이 단한 번도 없다 들었다. 이 실은 장원 자리가 내정되어 있었다 하옵니다. 아니, 그것이 a 이이더냐 a i s 로 i 아요양반들세 세상 개... No. <laughs>